함수 에프엑스는 x 플러스 ln x에 대하여 일부터 이까지 일 플러스 x분의 일 fx dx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어, 문제에서 일 플러스 x분의 일은 주어진 f를 미분해 보면 일 플러스 x분의 일이므로 요게 f prime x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사실을 이용해서 정적분을 계산해 볼 거예요. 일부터 이까지 f prime x fx dx는 또 에프엑스의 제곱을 미분하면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이 에프엑스 속미분 f prime x 임을 알고 있어요. 그러면 주어진 문제를 적분하면 이, 그래서 이분의 일에 에프엑스의 제곱으로 적분이 되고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을 계산을 하면 이분의 일 에프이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프일 제곱은 식에 이를 대입하면 이 플러스 ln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일 플러스 ln 일 제곱 이분의 일에 이 플러스 ln 이가 일이고 ln 일이 영이니까 이분의 일에 이의 제곱 플러스 이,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소거하고 이분의 이의 제곱 플러스 이, 이 번인 걸 알 수가 있어요.